신호등 같은 경우는 좀 명확하잖아요. 빨간색은 정지, 파란색은 진행. 정지를 했을 때는 어떤 느낌이었을 때 정지를 해야 될까? 가야 될 때는 어떤 느낌일 때 가야 될까? 보이지 않는 친구들이 그림 동화책을 볼 수 있도록 만져보고 아이들에게 얼마큼 더 많은 상상력을 입혀주고 그 아이들에게 더 많은 생각을 입혀줄 수 있는 책인가. 만지는 그림 동화책 같은 경우는 보이지 않는 친구들을 위해서 제작된 책이긴 해요. 부모님들이 가장 먼저 보여주는 게 그림 동화책이잖아요. 그런데 보이지 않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그림 동화책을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나이대에 받아야 되는 교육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점차 점차 자라나가는 데 있어서 장애 아이들과 비장애 아이들이 그 격차가 생기게 되는 거거든요. 이 아이들에게도 우리가 동등한 교육 요건을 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이 촉각 도서가 만들어지게 됐습니다. 자원봉사 어머니들하고 함께 만들고 있고요. 창작을 해요. 어떤 책을 만드냐에 따라서 재료가 달라지죠. 물건에 아니면 그 대상에 갖고 있는 그 고유한 재질을 최대한 비슷하게 옮기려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유리컵이면은 유리를 직접 책에 넣을 수 없으니 유리와 가장 비슷한 재료가 뭐가 있을까? 그거를 이제 찾아 나서는 거죠. 그래서 만져보고 또 실험도 해보고 또 아니면 또 다시 찾아보고 이렇게 만들어지는 시간이 오래 걸리죠. 우리가 살다 보면은 어떤 사고를 당하기도 하고 이제 병으로 이제 시력을 잃는 분들이 많으세요. 실한데 어머니가 이제 사고로 이제 시력을 잃게 되신 거예요. 아이를 낳았는데 아이는 이제 정안인 거죠. 매일매일 이게 쫄라는 거예요. 엄마 책 읽어줘, 책 읽어줘. 근데 이 엄마는 아이에게 뭐 책을 읽어주거나 이런 기회가 전혀 없었던 거예요. 이것처럼 시각을 잃은 어머니들이 아이에게 책을 읽어줄 때도 어, 이 촉각 도서가 굉장히 필요한 거예요. 일본 같은 경우는 한 지역에 한 학교에 오만 권 이상 보유하고 있다고 얘기를 들었었어요. 우리나라가 역사는 아직 짧지만 좀 하나하나 이렇게 만들어 가다 보면은 언젠가는 우리도 많은 책들을 보유하고 많은 친구들에게 보여줄 수 있고 활용될 수 있지 않을까. 민들레 씨앗이 날아가서 퍼지듯이 어떤 지역의 곳곳에 책을 만드는 분들이 많이 계셨으면 좋겠다 해서 어렵지 않거든요. 우리 아이가 보는 책이라고 생각하시면은 내가 재주가 있어서 만들고 재주가 없어서 못 만들고 이런 걸 떠나서 마음만 있으면은 어느 누구나 다 같이 함께 만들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이들에게 얼마큼 더 많은 상상력을 입혀주고 그 아이들에게 더 많은 생각을 입혀줄 수 있는 책인가, 마음만 있으면 언제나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